베리의 헬로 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오늘 토이트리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짠! 바로 헬로카봇 시계 버전 투가 아니라 헬로카봇! 짠! 스트라이크 트레카 세트! 그럼 베리와 함께 상자를 살펴보러 가볼까요? 슝슝슝! 스트라이크 트레카 세트! 핸들을 감고 버튼을 누르면 트레카가 쏜살같이 달린다! 작동 버튼을 누를 때마다 연속으로 힘차게 출발! 핸들을 돌려서 감고 버튼을 누르면 끝! 재빠르게 회전한다! 친구들, 상자를 살펴보면 여기에 프라우드와 스타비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초미니 모드의 프라우드와 스타비 엄청 귀엽죠, 친구들? 또 뒷면을 짠! 살펴보면 이렇게 트레카를 조립하는 방법, 그리고 놀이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커다랗고 엄청 재밌어 보이는 헬로카봇 트레카 세트를 뜯어볼까요? 팡팡! 팡! 이렇게 상자를 뜯으면 미니 프라우드와 미니 스타비, 곡선 트랙틀, 트랙 받침대, 안전 커버와 핸들 본체, 마지막으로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이 헬로카봇 트레카 세트를 얼른 조립해볼게요. 짠! 이렇게 헬로카봇 트레카 세트 완성! 아차차! 친구들! 스티커가 빠졌어요. 짠! 네. 짠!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진짜 완성! 그러면은 베리가 직접 시범을 한번 보일게요. 돌려준 다음에 인 한번 고! 네? 고! 뭐지? 반대? 고장나는 거 아니겠지? 어! 된다. 자, 스타비부터 고! 이? 오, 깜짝이야. 엄청 세요, 친구들! 아하, 이렇게 슝 나가서 이렇게 다시 돌아오네요. 이렇게 올라와서. 자, 이쪽 방향이 맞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하나씩, 한 개 한 개씩 고! 아, 이제 잘 된다. 다시 고!
자, 이제 프라우드 차례 고! 아! 너무 잘 되는데요? 파워가 엄청 세요, 친구들! 어, 지금 앞에 프라우드가 있는데 스타비가 밀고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사고가 나진 않겠지? 와, 둘이 같이 가요, 친구들! 다시 여기서 같이 가는 거. 오, 오, 둘이 나란히 가니까 좋은데요? 친구들, 엄청 엄청 빠르죠? 파워풀하고 엄청 빠르게. 그럼 우리 헬로카봇 트랙카 세트와 함께 베리와 엉뚱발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헬로 카봇! 어, 여름인데 시원한 거 뭐 재밌게 놀만한 거 없나? 얼음산을 가져와. 내가 내 드릴로 다다다다다다다 모두 시원하게 만들어주지. 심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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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해. 아, 나도 심심해요. 어, 심심하다고. 착착착착. 얘들아! 뭐하고 있었어? 이? 내가 부르지도 않고 있었는데 너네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나만 빼고 놀고 있었던 거야? 여름이라 뭐하고 놀지 고민하고 있었어. 심심해, 심심해, 심심해. 베리, 재밌는 게 없을까? 만능 베리한테 재밌는 게 있지, 당연히. 잠깐 기다려봐. 짜잔! 얘들아, 너네 위해서 헬로카봇 트래커 세트라는 게 나왔는데 이걸 가지고 놀면 재밌지 않을까? 이것 봐, 엄청 신기해. 와, 재밌겠어요, 베리. 나도, 나도, 나도 할래요. 우리가 직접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들어가 볼까? 에, 뭐야! 우리한테 엄청 작잖아. 오, 아니 이걸 어떻게 여름에 잘 가지고 놀 수 있다는 거지? 나는 이걸 누르면 되는 건가? 슈, 이 누르는 거 하나도 재미없다고. 너네가 다 재밌게 갖고 놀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너네 왜 이렇게 커져버린 거야? 이거 미니 모드 아니야? 하는 수 없다. 베리가 여기서 초 미니 모드로 만들어줄게. 잠깐 기다려, 얘들아. 헬로 카봇! 아, 너네 너무 귀엽다. 완전 쪼꼬미도 헬로 카봇이 됐네. 귀여워. 일로와, 우쭈쭈쭈쭈. 자, 이제 너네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게 됐을 거야. 잠깐만. 너네가 앞으로 여기서 미끄럼틀을 타면서 놀 수 있는 거야.
내가 먼저 탈래. 내가. 베리, 내가 먼저 탈래.
알겠어. 너부터 태워줄게. 슈. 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아!
근데 이게 다야?
아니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봐봐. 내가 아주 여름의 더위를 싹 가시게 할.
으, 베리 이게 뭐야? 심장이 떨어질 것 같아. 어, 온몸이 서늘해졌어. 엄청 무서워, 얘들아. 자, 그럼 다른 친구. 나는 무서운 거 진짜 진짜 무서우니까 진짜 못한단 말이야. 조금 낮은 데서부터 타면 안 될까? 여기서부터 슝. 아, 너무 재밌다. 근데 이거보다 더 빠르게 되면 얼마나 더 빠르게 된다는 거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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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래. 나도 나도. 손 번쩍. 저요 저요. 그래, 너네 둘이는 특별히 이렇게 둘이서 태워볼까? 슝. 아, 난 아까 저, 아, 난 뒤로 간다. <laughs> 너네끼리 궁뎅이끼리 부딪혔어. 괜찮지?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또 태워줘. 자, 그럼 베리가 여름에 극한 익스트림 스포츠 헬로 카봇 보여주겠어. 긴장하라고, 프라우드. 슈! 아! 띠로리. 아, 베리, 나 그냥 내 동댕이 쳐버리면 어떡해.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너무 세게 돌렸지? 조금 어, 풀어주자. 너무 세, 지금은. 어휴. 오, 좋았어. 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크렌과 듀크. 크렌이랑 듀크는 연속으로 날려줄게. 자, 봐. 자, 갑니다. 이야, 나만 살아남았어. 음. 아니, 이게 뭐지? 엄청 재밌어 보이는데 이 택시기사 아라게한테는 이런 트랙카 경주 너무 좋아! 나도 탈 수 있나? 너 이거는 사실 헬로카봇 건데 너도 잘 탈 수 있을까? 어머, 이건 헬로카봇만 즐길 수 있는 건데 터닝 메카드니까 특별히 해줄게요. 베리랜드 헬로카봇 트랙카 출발합니다. 슈! 와! 아라게 너도 진짜 잘 타는구나. 베리, 우리 터닝 메카드 친구들한테도 이게 얼마나 재밌는지 내가 알려주고 올게. 슈! 슈! 웅성웅성웅성. 이게 그렇게 되게 재밌다고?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이게 뭐냐, 맴맴. 우와, 이게 뭐지? 놀이기구인가, 맴맴? 재밌겠다, 재밌겠어. 재밌었으면 나는 언제나 노래를 부르고 싶다고, 맴맴맴맴맴맴. 우와, 너네 진짜 다 버스처럼 생겼구나. 멋있다, 멋있어. 자, 그럼 터닝 메카드 친구들, 곤충형 버스 친구들도 왔으니까 우리 한번 태워줘 볼까? 잠깐! 우리도 스피드 면에선 지지 않는데 헬로카봇 대 터닝 메카드 대결 어때? 마침 오 대 오인 것 같은데 다섯 명씩 번갈아 가면서 누가 제일 빨리 들어오나 시합을 하는 거지. 이야, 그거 재밌겠는데? 좋아, 우리 다 같이 대결하는 거 어때? 그래, 터닝 메카드 대 헬로카봇 트레카 세트 배틀!
자, 그럼 베리가 룰을 설명할게. 먼저 헬로카봇 친구들이 총 다섯 대가 먼저 연속으로 돌 거야. 그 다음에 초수를 셀 거야. 몇 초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는 터닝메카드 친구들이 이 순서대로 다섯 바퀴를 연속으로 돌 거야. 초수를 비교해서 가장 빨리 들어오는 팀이 이기는 것! 자, 헬로카봇 우리 힘내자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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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자고! 화이팅! 시작! 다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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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슈! 슈! 아, 부딪혔잖아, 프라우드! 다시 슈! 슈! 아, 블래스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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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슈! 나와, 나와! 슈! 자, 마지막! 오! 슈! 끝! 헬로카봇 친구들은 사십 점 일일 초! 아, 안타깝게도 프라우드랑 우리 블래스터가 중간에 날아가는 바람에 시간이 좀 걸렸어. 자, 이제 터닝메카드 친구들은 이 순서대로 화이팅! 아, 댕댕 느리면 어떡해!
빨리 가라 맴맴.
스피드는 아라게! 버키도 만만치 않다고. 터닝메카드 메카니멀 고! 오! 오!
아이, 정말 속상해. 아, 넘어졌어.
다시, 다시.
다시.
침착해. 어머, 변신했잖아. 어떡해, 어떡해. 야, 야, 야. 간다. 유.
치르매미 나다 맴맴. 이야하, 잘하게.
아, 네, 아라게, 아라게. 아라게 성공! 마지막 주자 버키! 야! 끝! 친구들, 터닝메카드 친구들의 경주 잘 봤나요? 막상 막할 것 같은데 터닝메카드 친구들의 시간은 사십육 점 팔칠! 그래서 우리 헬로카봇 트랙카 세트 경주 대회는 헬로카봇 친구들 승!
축하해! 역시 헬로카봇이야. 친구들, 오늘은 스트라이크 트랙카 세트를 가지고 헬로카봇 친구들과 터닝메카드 친구들을 서로 경주를 해봤는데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꾹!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